안녕하세요. 세하영으로 배우는 상황별 영어 두 번째 시간인데요. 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오늘도 저희 시원스쿨 패밀리 탭을 먼저 켜신 다음에 시원스쿨 스토리북 앱을 클릭해 주세요. 세하영북 클릭. 오늘은 어떤 책을 한번 읽어볼까요? 오늘은 김홍도 책 어떠세요? 자, 김홍도에는 어떤 표현이 있는지 오늘 함께 공부해 볼게요.
김홍도.
Ivan.
왼쪽의 꼬마가 바로 어린 시절의 김홍도예요. 어머니께서 김홍도에게 뭐라고 얘기하시는 것 같네요. 뭐라고 하셨는지 한번 들어볼까요?
왜 이렇게 늦었니?
왜 이렇게 늦었니? 이 표현 원어민 발음으로 세 번 들어볼게요.
Why are you so late? Why are you so late? Why are you so late?
자, 오늘 세하영에서 배운 표현 왜 이렇게 늦었니? Why are you so late? 다른 상황에서는 어떻게 쓸 수 있는지 시원스쿨 회원님의 사연을 통해서 배워볼게요. 시원스쿨 23기 김범주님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오늘은요, 여자친구랑 제가 200일이 되는 날이에요. 제가 진짜 오늘 잘해보고 싶었거든요. 아니, 하필 지난 100일에 제가 깜빡해서 여자친구가 엄청 섭섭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꽃도 사들고 선물도 사서 아주 한껏 멋을 내서 집을 나섰죠. 아, 근데 웬걸? 아니, 골목에 나가자마자 차가 막 막히기 시작하는데 설상가상으로 길 한복판에서 사고가 난 거예요. 아니, 차가 꿈쩍도 안 하는데 결국에 약속 시간에 1시간이나 늦고 말았어요. 카페에 딱 들어섰는데 그 싸늘한 여자친구의 얼굴이, 제가 조심스레 다가가서 여자친구의 이름을 불렀어요. 하영아. 그랬더니 여자친구가 아주 싸늘하게 말했어요. 왜 이렇게 늦었어?
Why are you so late?
왜 이렇게 늦었어?
Why are you so late?
오늘 세하영으로 배워본 표현, 왜 이렇게 늦었어? Why are you so late? 여러분들도 이 표현 알맞은 상황에 꼭 잘 써보시길 바랄게요. 세하영을 통해서 더 많은 단어, 표현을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은 영어가 안 되면 시원스쿨.com 시원스쿨로 오셔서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영어 스토리북 세하영을 만나보세요.